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요즘 등산용품 사실 때 뭐 대부분 온라인으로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요. 사실 어, 등산용품 살 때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옷이 사이즈가 맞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나 등산화는 발에 안 맞으면은 진짜 등산이 불편하기 때문에 사전에 신어보는 게 필수인데요. 어, 그럴 때 들리기 좋은 곳이 여기 종로 오가라고 합니다. 네, 여기에 아웃도어 매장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고 예전부터 아웃도어 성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장비를 보는 데는 이만한 곳이 없다고 해서 저도 한번 나와봤고요. 제가 한번 돌아다니면서 이 종로 오가에 오면 어떤 제품들을 볼 수 있고 또 어떤 장, 장점이 있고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왔는데 또 촬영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사전에 전화를 드려서 어, 몇 군데 좀 사전 촬영 허가를 받았고요. 네, 그중 첫 번째가 여기 좀 나름 가장 유명한 곳 같더라고요. 에이스 아웃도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에이스 아웃도어가 어, 가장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물건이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지금 사람도 꽤 많아갖고 사실 촬영을 하기가 조금 부끄러운데 일단 신발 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신발인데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호카오네, 오네오네, 그리고 캠프라인, 노바, 알트라, 테크니카, 그리고 스카르파, 여기 잠발란까지 어, 꽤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음, 와보시면은 직접 신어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신는 스피드고트 같고, 이게 카하구나. 이게 아나카파인가? 모르겠네. 어, 호카에 잘 나가는 모델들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캠프라인은 보면은 블랙스톰, 제가 신는 거죠. 블랙스톰이 있고 블랙스톰이랑 똑같은 애니스톰도 있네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신으시는 산티아고도 있네요. 음. 네, 그래서 신발을 굉장히 신어보기 좋은 것 같고요. 그 옆에 뭐 로바라든지 알트라, 잠발란, 정말 다양한 종류의 등산화를 한번 신어보기 좋은 것 같아요. 발볼에 맞는지 그리고 자신의 사이즈에 맞는지 비교해보기도 좋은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 옆에 가방도 있는데 가방도 어우, 엄청나게 넓습니다. 가방이 진짜 가방 같은 경우도 토르소 사이즈라고 하죠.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매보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가 있어요. 오스프리도 있고 도이터, 그리고 아크테릭스. 어, 이거 제가 어, 제 거랑 똑같은 거네요. 아크테릭스 한 삼십 리터구나. 이거는 에어리어스 삼십 리터네요. 전 이 모델 십오 리터를 쓰고 있습니다. 피엘라벨이라든지 이거는 저랑 친한 오조의 마운틴 라니가 쓰는 어, 아비스코 이십오 리터네요. 이것도 있고 어, 이게 등산용 가방만 아니라 백패킹용 가방도 많습니다. 미스터리 랜치, 도이터 한 칠십, 팔십 리터 넘어가는 가방들이 많습니다. 여기 등산 가방 고르시기 힘드신 분들은 오셔서 여기 직원분들한테 물어보시면은 한 번씩 어, 어떤 모델이 적당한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이 겨울철이다 보니 어, 다양한 모자도 있습니다. 티톤브로스 제품이 좀 있네요. 티톤브로스도 있고, 음, 그리고 피엘라벤, 아, 이건 저도 있는 거네요. 아크테릭스 로우 엘티더블유. 이쪽에도 좀 다양한 모자들이 있습니다. 장갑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이쪽은 블랙다이아몬드 장갑을 모아놨나 보네요. 이게 제가 쓰는 장갑입니다. 블랙다이아몬드 Midweight Screen Tab. 음, 작년에 샀는데 꽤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갑도 좀 유명한 것 같아요. Midweight Soft Shell Mitt. 음, 그 외에 손모아 장갑도 많고, 어휴, 블랙다이아몬드 진짜 장갑은 정말 다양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만큼이 다 블랙다이아몬드네. 요만큼은 또 다 몽벨이네. 와. 음. 몽벨이랑 블랙다이아몬드 말고도 뭐 아크테릭스라든지, 어디 거야 이거는 스마트 울, 랩. 이 장갑도 제가 썼었는데 프리마로스트. 이 장갑도 괜찮은데 내구성이 안 좋아서 한 해밖에 못 썼네요. 음, 장갑 종류가 진짜 다양합니다. 등산 양말도 다양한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 스마트 울, 저도 스마트 울 양말을 하나 한 켤레 신고 있는데 스마트 울 양말도 있고, 음, 어, 인진지 라이너도 있네요. 인진지 라이너도 굉장히 좀 좋습니다. 어, 단터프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넓은 매장이 아닌데 정말 다양한 물건들을 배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티톤브로스 섹션도 있네요. 티톤브로스 이게 츠루기인가? 츠루기 맞는 것 같아요. 츠루기, 츠루기도 있고, 이건 뭐지? 어, 그래, 랩의 보리얼리스도 있네요. 음, 유명한 제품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여기 보니까 티톤브로스의 또 하나 유명한 자켓이죠. 여기 서브 자켓도 있네요. 이게 그렇게 좋다는데 저도 한번 써보고 싶네요. 그리고 몽벨이라든지 랩이라든지 이런 패딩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네요. 정말 미들 레이어 종류가 한 삼, 사십 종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등산용품이 아니라 백패킹이나 캠핑용품도 꽤 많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컵이라든지, 그리고 버너, 타올, 어 이거 비프리, 어, 저도 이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다딘 비프리 정수 필터인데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어, 근데 좀 비싸긴 해요. 예, 굉장히 좀 쓸만하고, 용품이 정말 다양해서 백패킹이나 등산, 뭐 캠핑할 때 어, 필요한 장비가 있으면 실제 보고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들러보면 진짜 꽤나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나 이렇게 다양할 줄 몰랐네.
어, 물건이 진짜 다양해서 어, 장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면은 정말 헤어나오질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숫기가 없어서 물어보지 못했는데 물어보시면은 이렇게 어떤 장비, 필요한 장비를 찾아주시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네파도 있고요. 저쪽에 클라터뮤젠도 있는데 클라터뮤젠 직영점도 있고 매장이 많습니다. 그리벨도 있고 콜핑도 있고 저쪽에 룬닥스, 아크테릭스, 그리고 뭐 클라터뮤젠, 저쪽에 오들로까지 해외 브랜드들이 다 들어와 있네. 이런 데야 뭐 사실 백화점 가나 여기 가나 비슷할 것 같아서 안 들어가 보겠고요. K2, 와, 국내 브랜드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어. 다음에도 또 사전에 제가 좀 촬영 허가를 받아놓은 곳이 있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시에라 아웃도어 종로 지점이고요. 시에라 아웃도어는 보통 랩이나 잠발란을 비롯해서 다양한 물품을 좀 취급하고 있는데 들어와서 확인해보니 랩 부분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발란 등산화도 많이 보이네요. 아, 잠발란 등산화는 잘 몰라갖고 아, 참 설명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잠발란 토페인. 음. 잠발란의 종류가 이렇게 많았구나. 하나도 몰라서 설명을 못해드리겠네. 음. 그리고 랩의 대표적인 제품이죠. 보리얼리스입니다. 이쪽은 쉘 계열이 이렇게 쫙 있고 이쪽은 플리스 계열이 쫙 있는 거 같네요. 베이스 레이어도 있구나. 랩의 다양한 패딩들이 다 있습니다. 뉴트리노 프로 위에 다 이름이 써있어요. 포지트론 프로, 포지트론 많이 입는 것 같은데. 그리고 미틱 울트라, 어, 진짜 제네어 알파인, 제네어 라이트, 제네레이터 알파인, 그리고 시러스 플러스. 좀 알면 설명해 드릴 텐데 내가 아는 제품들이 없네. <laughs> 마이크로라이트 알파인 재킷, 이게 한때 가성비 좋기로 유명했던 것 같은데. 아. 랩 제품들 입어보고 싶을 때는 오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음, 가방은 그레고리 위주로 되어 있네요. 그레고리 제품들이 많습니다. 음, 도이터, 그레고리, 그리고 오스프리 아마 등산 삼 대 브랜드인 것 같고 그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음, 미웍, 스타우트도 많이 썼었고 줄루도 많이 있고. 음, 그리고 요 오른쪽에는 로우 알파인, 로우 알파인 제품들도 많습니다. 아.
맞아. 어, 양말도 여기도 음, 스마트울이라든지 그리고 단터프라든지. 나 근데 스마트울 양말 예쁘네. 오, 이 디자인 때문에 사고 싶다. 삼만 칠천 원. <laughs> 선뜻 손은 안 가는 가격인데 아무튼 어우, 양말이 엄청 예쁩니다. 이, 와, 이거는 진짜 두꺼운데? 두께가 한 오 센티미터는 돼 보이네요. 이런 거 하나 신으면은 진짜 겨울에도 끄떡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신발의 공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 원? 뭐 그렇게 비싸진 않네. 아까 그거랑 비해서. 음, 신발의 공간만 있다면 이런 것도 좋은 것 같네요. 음. 여기 시에라 아웃도어는 에, 랩 제품이 가성비 좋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랩 제품 입어보실 분들에게 한번 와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레고리 가방이 음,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갖고 가방 같은 경우도 토르소를 맞춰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가방 한번 입어보실 분들도 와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저는 이제 여기까지가 제가 <laughs> 오늘 미리 사전에 전화해갖고 촬영 허가를 받아놓은 곳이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어, 아웃도어 전문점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돌아다니면서 한번 촬영 허가를 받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나푸르나 이름이 마음에 드네요. 안녕하세요. 예, 저 등산 유튜브 하는 산타인 제이슨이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 종로 오가 쪽에 아웃도어 매장들 둘러보고 뭐 어떤 거 볼 수 있는지 좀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매장 촬영을 좀 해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 얼굴 안 나오고 <laughs> 제품들 위주로 좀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웨스턴 마운티니어링. 아, 어, 이거 우모가 엄청 좋아 보이네. 와, 엄청 가볍네, 이 옷은. 사실 제가 그렇게 익숙한 브랜드는 아닌데, 와, 우모가 엄청 좋은 것인 것 같습니다. 필 파워가 엄청 높은 것 같은데 가볍고 엄청 따뜻해 보이네. 아, 여기는 웨스턴 마운티니어링이랑 그리고 패츠, 아, 털반? 털밭? 모르는 브랜드네. 제가 아는 브랜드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어, 근데 등산화가 마인들이 들어와 있네요. 어, 마인들 등산화가, 와, 와, 마인들 등산화가 진짜 많습니다. 우와. 제가 아는 건 마인들 히말라야밖에 없는데. 자, 히말라야. 한때 제 dream, dream shoes였는데 제품명을 좀 읽어보고 있는데 아는, 아는 제품이 없네. 저 혹시 여기 신발 신어보고 사이즈 확인할 수 있나요? 아, 네네. 진짜 마인들 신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안나푸르나 한번 와보시면은, 오, 좀 이렇게 다양한 제품이 있는지 몰랐네요. 신발 시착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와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렇게 분류도 잘 돼 있네요. 그 안나푸르나는 어, 마인드 신발을 보러 오거나 혹은 또 제가 잘 모르지만은 <laughs> 좀 다양한 브랜드들 보고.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장비도 자주 봐가지고.
<laughs> 여기 장비 보러 오신 거예요?
아, 네네. 오늘 가방 보러.
어, 아, 어떤 가방 잘 쓰시는데요?
저는 도이터 배당.
아, 좋은 제품 고르세요. 여기가 또 좀 유명하더라고요. AMG 티타늄이라고 해서 티타늄들로 된 제품들을 많이 만드는 것 같은데 촬영 허가를 미리 얻어놓진 않았는데 한번 들어가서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등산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사람인데요. 혹시 매장 촬영을 조금 해도 괜찮을까요? 네, 여기 뭐 어떤 제품이 있고 이런 거. 아, 네, 감사합니다. 캠핑이나 등산에서 티타늄, 그러니까 좀 티타늄이 강도 대비 무게가, 어, 와, 이거 진짜 가볍다. <laughs> 와, 티타늄 제품들을 만드는 곳인데, 와, 저 어마무시하게 가볍네, 이런 거. 와, 나도 컵 하나 사고 싶었는데. 와, 이건 제가 알기로는 제가 사전 공부할 때 이거는 새 제품인데 이거는 약간 기스가 나서 조금 저렴하게 판매하는 제품들로 알고 있는데, 와, 진짜 이 소주잔, 와, 엄청 탐난다. 와, 진짜 너무 귀엽네. 와, 진짜 무게가 엄청 가볍습니다. 제가 무게를 영상에 못 보여드리는 게 너무 아쉽네. 어, 이런 거 하나. 와, 말도 안 되게 가볍다 진짜. 탐난다. 엄청 탐난다. 와, 어머니 하나 사드리고 싶네. 저는 산에서 뭐 차를 잘 안 마시는데 저희 어머니는 산에 가시면 차를 꼭 한 잔씩 드시거든요. 어, 이거 진짜 탐난다. 엄마 하나 사다 드려야겠다. 어, 여긴 블랙 다이아몬드 가방, 이게 페수스였던 것 같은데? 페수스도 있고, 어, 디스턴스 십오인가? 어, 디스턴스 십오도 있네. 어, 아, 이거.
티타늄으로 만든 아이들이에요.
아, 저 이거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봐갖고.
아, 네. 엄청 오십 그램짜리여서
네. 아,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아, 이게 근데, 아, 진짜, 사고, 얼마죠, 이게? 사만 칠천 원이요?
진짜.
아, 진짜 가볍네요, 이거. 와. 어, 오십칠 그램이요?
아니, 아니, 아니 오십일 그램.
오십일 그램이요?
인스타도 하세요?
네, 인스타도 해요. 어.
인스타 하나 드려볼 테니까 한번 리뷰 한번 써주세요.
인스타 리뷰요?
네, 뭐 뭐든지 뭐 그냥 한번 써보시고 편하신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거 <laughs> 이렇게 본의 아니게 선물을 받아갖고. 네, 알겠습니다. 제가 꼭 사용하고 인스타에 리뷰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탐났었는데. <laughs> 이렇게 선물을 받네요. 아. 여기도 페츠 등반 장비들이 좀 많이 보이고, 등반은 뭐 잘하니까 블랙 다이아몬드 제품들도 많이 보이네. 아, 참 부토라가 암벽화 만드는 회사로 알고 있는데 등산화도 만드는구나. 제가 실내 클라이밍을 두 달 배워봐갖고 부토라 신발 한, 한 켤레 있습니다. 선물을 주셔서 좋은 말이 절로 나오네. <laughs> 매장이 굉장히 깔끔하게 <laughs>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컵은 어머니를 사드려야겠어요. 저도 뭐 나중에 산장이나 백패킹 갈 때 쓰고 이러고 하나 샀습니다. 진짜 가볍다 이거. 네, 감사합니다. 사전 허가도 안 받았는데 마음에 드는 제품도 구하고 선물도 받아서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제가 얼추 한 바퀴 돌아왔는데요. 어, 거의 다 돌아본 것 같습니다. 사실 거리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한 거리로 치면 한 이백 미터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백 미터 거리 양옆으로 아웃도어 용품점이 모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큰 데는 뭐 거의 다 들어가 봤고, 근데 촬영 허가를 안 해주신 분들이 있어서 조금 촬영을 못한 곳도 있는데, 어, 큰 데는 제가 다 시도해 본 것 같고요. 이렇게 큰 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런 조그만 곳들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등산화를 전문적으로 좀 취급하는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좀 작지만 다양한 제품들을 보여주는 매장들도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등산화, 등산복, 그리고 등산 가방, 그리고 다양한 아웃도어 용품 구매하실 분들은 한번 와보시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구경하는 재미가 있고요. 정말 장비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한 두세 시간은 후딱 넘어갈 것 같고, 저도 지금 한 1시간 넘게 정말 즐겁게 구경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여-, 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산타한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서울에 아직도 이런 데가 있구나.
조금 내려가서 대조장도 이런 거의. 나는 진짜 달리고 하고 올라오는 게 그러니까 들어오니까 점심 아니면 저녁 때 막 전화까지 가야.